실패해도 괜찮아, 넘어져도 괜찮아. 피난처 예수님 내 손 잡아주시네. 혼자라도 괜찮아, 부족해도 괜찮아. 주님 내 편에서 새 힘 주시리. 주님과 함께 한 걸음씩 주의 손 잡고 다시 한번. 실패해도 괜찮아, 넘어져도 괜찮아. 주님 내 편에서 새 힘 주시리. 실패해도 괜찮아, 넘어져도 괜찮아. 피난처 예수님 내 손 잡아주시네. 혼자라도 괜찮아, 부족해도 괜찮아. 주님 내 편에서 새 힘 주시리. 주님과 함께 한 걸음씩 주의 손 잡고 다시 한번. 주님과 함께 한 걸음씩 주의 손 잡고 다시 한번. 실패해도 괜찮아, 넘어져도 괜찮아. 주님 내 편에서 새 힘 주시리. 주님 내 편에서 새 힘 주시리.
오늘 들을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의 복음을 전했어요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보세요. 우와, 저길 좀 봐. 제우스가 나타났어. 그 옆에 있는 분은 헤르메스가 틀림없네. 제우스와 헤르메스, 어디서 들어본 적이 없나요? 그래요. 먼 옛날 로마 신화에 나오는 신들의 이름이에요. 한 마을에 제우스와 헤르메스 신이 나타났다고 소동이 일어났어요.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말씀을 들어보세요. 안디옥 교회는 성령이 충만한 교회였어요. 안디옥 교회의 지도자들과 성도는 그리스도를 섬겼어요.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는 일에 힘을 냈어요. 때로는 금식하며 기도했어요. 그때 성령님께서 그들에게 명령하셨어요. 내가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이 말씀을 듣고 안디옥 교회는 금식하며 기도했어요. 바울과 바나바를 불러 그들에게 안수하고 그들을 선교사로 보냈어요. 바울과 바나바는 구브로라는 섬을 지나 비시디아 안디옥으로 이동하면서 복음을 전했어요.
안식일이 되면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회당을 찾아가서 말씀을 전했어요. 바울이 전한 복음은 하나님이 십자가에 죽은 예수를 다시 살리셨다는 내용이었어요. 예수님을 믿으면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될 수 있어요. 바울이 전하는 복음에 사람들은 감동했어요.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들려주세요.
그러나 좋은 일만 있었던 것은 아니에요. 그곳에 살던 유대인들이 사람들을 선동해 바울과 바나바를 마을에서 쫓아냈어요. 그럼에도 바울과 바나바는 비시디아 안디옥을 떠나 이고니온에서 복음을 전했어요. 많은 사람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랐지만 이고니온에서도 유대인과 이방인과 관리들이 두 사도를 욕하며 돌로 치려고 달려들었어요. 바울과 바나바는 어쩔 수 없이 또 다른 도시로 여행을 떠나야 했어요. 바울과 바나바는 반대하는 사람들을 피해 여러 도시를 옮겨 다니며 열심히 복음을 전했어요. 바울과 바나바가 루스드라라는 도시에 도착했어요. 좌우로 넓고 푸른 풀밭이 펼쳐져 있고 그 가운데로 로마의 군사도로가 길게 뻗어 있었어요. 바울과 바나바가 도시에 도착했을 때 그곳에는 태어나면서부터 걸어보지 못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는 바울이 전하는 복음에 귀를 기울여 듣고 있었어요. 바울은 그 사람을 유심히 지켜보았죠. 바울은 그 사람에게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다는 것을 보았어요. 바울이 그에게 큰 소리로 외쳤어요.
당신 발로 똑바로 일어서시오.
그 사람이 바울이 하는 말을 듣고는 그 자리에 벌떡 일어섰어요. 그리고 두 발로 걷기 시작했어요. 바울이 따르던 사람들은 바울이 한 일을 보고 소리쳤어요.
신들이 사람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내려오신 거야.
이 말은 기적을 일으킨 바울과 바나바를 보고 한 말이었어요. 사람들은 바나바를 제우스라 부르고 바울을 헤르메스라고 불렀어요. 제우스와 헤르메스는 루스드라 사람들이 섬기던 로마의 신이었어요. 제우스 신전의 제사장들은 곧장 신전을 꾸미는 황소와 꽃을 가지고 성문으로 달려왔어요. 사람들과 함께 바울과 바나바에게 제물을 바치려고 한 거예요. 그러나 바울과 바나바는 이 사실을 알고는 옷을 찢으며 사람들을 만류했어요. 바울이 외쳤어요.
사람들이요, 왜 이런 행동을 한단 말입니까? 우리는 당신들과 똑같은 사람입니다. 여러분에게 전하는 복음은 이런 헛된 우상을 버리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들에게 진리의 복음을 전했어요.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요? 하나님은 사람들이 우상을 섬길 때 그들이 제멋대로 살도록 내버려 두셨어요. 그렇지만 선하신 하나님은 여전히 하늘에서 비를 내려 열매를 맺게 해주셨어요. 또 음식과 기쁨으로 사람들에게 만족을 주셨어요. 바울과 바나바는 자신들이 높아지는 것을 원하지 않았어요. 진리의 복음을 전했어요.
여러분이 하나님 나라 백성이라면 기억하세요. 여러분은 진리의 복음을 전해야 해요. 바울과 바나바는 그동안 복음을 전하면서 많은 어려움을 겪었어요. 사람들에게 욕을 듣고 공격을 당하기도 했어요. 그러나 바울과 바나바는 자신들이 높아지길 기뻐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사람들이 거짓된 것을 따르지 않고 진리를 따를 수 있도록 복음을 전했어요. 하나님의 자녀는 진리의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야 해요. 바울과 바나바가 놀라운 기적을 일으키며 복음을 전하는 사이에 그들을 반대하던 유대인들이 멀리까지 바울과 바나바를 찾아왔어요. 유대인들은 복음을 듣는 사람들을 부추겨서 바울과 바나바를 잡게 했어요. 그리고 바울과 바나바를 향해 돌을 던졌어요. 그들은 바울과 바나바가 돌에 맞아 죽은 줄 알고 그들을 도시 밖으로 끌어냈어요. 바울과 바나바는 제자들의 도움으로 루스드라에서 나와 더베로 피할 수 있었어요. 이제 바울과 바나바는 처음 선교를 시작했던 도시인 안디옥으로 돌아가고자 했어요. 돌아가는 길에는 먼저 복음을 전했던 도시를 지나가면서 성도들에게 믿음을 심어주었어요. 그리고 교회마다 장로를 세워 교회를 돌보게 했어요. 바울과 바나바는 이렇게 다시 안디옥으로 돌아왔어요. 우리는 이 여행을 바울의 일 차 전도여행이라 부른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하나님 나라를 전하다 보면 이처럼 많은 어려운 일들을 만날 수 있어요. 그때 우리는 바울과 바나바와 같이 하나님을 높이고 거짓을 떠나 진리로 이끄는 복음을 전해야 해요. 언제 어디서나 참되신 하나님을 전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